안녕하세요, 준또미입니다. 오늘은 제가 인턴을 하고 있는 회사에서 개발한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제가 코로나 때문에 미국에 돌아가지도 못하고 요즘 뭘 하고 지내는지 궁금해 하셨는데, 저는 지금 학교는 휴학을 한 상태이고 1월 달부터 스타트업에서 인턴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럼 무슨 일을 하냐, 뭘 하는 회사냐, 이것도 엄청 많이 물어보셨거든요. 그걸 바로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 Pivo라는 것입니다. 간단히 말하면 회전하는 스마트폰 거치대, 그리고 이것과 호환되는 여러 앱들을 말합니다. Pivo는 이미지 processing을 기반으로 얼굴이나 몸짓 또는 동물을 인식해서 대상이 화면 안에 유지되도록 거치대가 이렇게 돌아가는 방식입니다. 저는 이제 리뷰를 위해 이렇게 제품을 제공받긴 했지만 좋은 건 좋다, 아쉬운 건 아쉽다, 이렇게 솔직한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또 제가 어쨌든 회사에 다니고 있기 때문에 개발자 입장에서 어떤 기능에 포커스를 두고 개발이 되고 있는지, 또 이 Pivo를 어떻게 써야 이 수많은 기능들을 최대로 활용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시죠. 자, 저는 이번 리뷰를 위해서 크게 두 가지의 제품을 제공받았습니다. 바로 가장 기본 모델인 피보 레드, 그리고 상위 버전인 피보 실버도 받았습니다. 또 여기에 스마트폰을 여러 각도로 움직일 수 있는 스마트 마운트도 같이 받았습니다. 자, 언박싱! 자, 일단 피보 레드부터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트래블 패키지라는 여행용 가방에 담겨서 오고요. 이걸 뜯어보면 Pivo가 들어있습니다. 어? 왜 실버가 들어있지? 자, 이번에 진짜 피보 레드를 개봉하겠습니다. 이렇게 열면 피보 레드와 리모컨, 그리고 추가 마운트가 들어있습니다. 바깥 재질은 이렇게 매트한 재질로 되어 있고, Pivo의 주 기능을 구현하기 위해서 상단은 이렇게 돌아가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우리 휴대폰을 이렇게 거치를 해서 뒷면을 보시면 이렇게 나사를 조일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스마트폰과 연결이 됩니다. 다음 구성품은 리모컨이죠. 얘는 이제 Pivo 본체와 연결이 돼서 줌을 제어한다든지 셔터가 된다든지 또는 Pivo가 한쪽으로 회전하게 동작시킬 수 있습니다. 원격으로 Pivo를 쓰는 사람들에게 유용한 리모컨이겠죠. 이 마운트는 스마트폰을 이렇게 앞뒤로도 움직일 수 있게끔 해주는데, 앞으로는 이 패키지가 리뉴얼되면서 뒤에 보여드릴 이 스마트 마운트의 형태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피보 실버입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Pivo가 들어있고, 피보 실버는 피보 레드보다 2배 더 빠른 회전 속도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서 회전 스피드를 Frenzy라는 가장 높은 단계까지 올릴 수가 있고요. 내가 조금 더 과격한 모션이나 스포츠를 위해서 Pivo를 구입한다, 아니면 조금 더 반응이 빠른 Pivo를 원하신다면 실버를 구입하시면 됩니다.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리모컨이 들어있고요. 안에는 충전을 위한 5핀 케이블, 그리고 사용설명서가 들어있죠. 이 외에도 여러가지 추가 액세서리들이 있습니다. 제가 받은 이 스마트 mount 안에는 이렇게 생긴 스마트폰용 mount가 있습니다. Pivo에 얘를 이렇게 끼우고 이렇게 끼워서 여기에 이제 스마트폰을 끼우게 되면 이런 식으로 뒤에 ball head가 있기 때문에 스마트폰을 좀 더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mount입니다. Pivo를 연결하는 방법은 매우 쉽습니다. 이렇게 전원을 꾹 누르고 있으면 전원이 켜지고 휴대폰에서 Pivo Pod을 깔아줍니다. 여기서 Connect to Pivo, 블루투스를 통해 연결이 되기 때문에 주변에 있으면 바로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지금부터 이렇게 바로 tracking이 되는 거죠. 여기서 이제 mount 올리게 되면 바로 face tracking이 활성화됩니다. 자, 그럼 이제 알겠어. Pivo가 어떤 건지 이제 대충 알고 어떻게 사용하는지 어느 정도 알겠어요. Pivo는 이렇게 하나의 같은 기기를 사용하지만 결국에 다양한 앱을 통해서 이 기기를 활용하는 방식으로 사용이 됩니다. 실제로 회사에서는 소프트웨어에 조금 더 집중을 해서 항상 이 앱 안에 새로운 기능들을 열심히 개발하고 있습니다. 기기를 구입하면 용도와 목적에 맞게 4가지 앱을 다운받아 쓸 수 있습니다. Pivo Pod, Pivo Meet, Pivo Present, 그리고 Pivo Tour. 4개의 앱을 바탕으로 어떤 기능이 있는지, 또 이 앱을 통해서 Pivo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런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럼 내가 왜 이 그냥 돌아가는 이 거치대를, 이 red는 13만원, 실버는 17만원을 주고 이걸 왜 사야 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당신이 Pivo를 사야 하는 5가지 이유. 첫 번째 이유입니다. 높은 tracking 성능. Pivo에서 출시한 모든 앱들은 이미지 인식을 기반으로 작동합니다. 현재 사용할 수 있는 추적 모드는 얼굴을 사용하는 face tracking, 몸짓을 추적하는 body tracking, 화면의 특정 부분을 추적하는 motion tracking, 또 말을 추적하는 horse tracking, 또 강아지를 추적하는 dog tracking도 개발 중에 있습니다. 여기서 horse tracking은 약간 생소하실 수도 있어요. 우리나라에서는 흔하지 않지만 외국에선 이미 Pivo horse tracking community라는 페이스북 채널을 통해서 하루에도 수십 개씩 영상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신을 찍어줄 카메라맨도 필요 없고 뭐 휴대폰을 신경 쓸 필요 없이 그냥 얘를 딱 세워놓기만 하면 알아서 말을 따라다니면서 찍어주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유저가 만족을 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피보팟 내 설정에서 또 여러 가지를 조절할 수 있는데 auto tracking을 AI 모드, action tracking, off로 설정할 수 있고요. On-screen position을 통해서 내 얼굴이 화면의 어느 부분에 나오기를 원하는지, 또 Pivo speed는 이렇게 slow, normal, fast, frenzy. Frenzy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실버에서만 가능한 기능이에요. 이 Pivo가 돌아가는 속도와 민감도를 조절해줍니다. Auto zoom은 추적하고 있는 대상이 멀어졌을 때 자동으로 디지털 줌을 해주는 기능이고요. Predictive Follow는 동작을 예측해서 화면 밖으로 순식간에 나가더라도 피사체를 잃지 않고 추적을 할 수 있게 됩니다. Target Exposure는 대상의 노출을 자동으로 조절해서 밝기를 조절해주는 기능입니다. 보시다시피 지금은 얼굴을 추적하고 있고요. Body tracking으로 움직였을 때는 이렇게 몸을 tracking하고 있습니다. 제가 제일 신기하게 느꼈던 건 action tracking인데요. 기존에 학습된 이미지로 물체를 추적하는 게 아니라 사용자가 설정한 대상을 추적하기 때문에 활용도가 상당히 높을 것으로 보였습니다. 두 번째 이유, 바로 창의적인 영상을 제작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거 얘기할 때 피보팟이라는 앱을 빼놓고 얘기할 수 없는데요. 피보팟 안에는 여러가지 편집 preset이 존재합니다. 이렇게 피보팟을 사용하는 중에 화면을 오른쪽으로 넘기면 여러가지 기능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파노라마, 실시간 방송을 지원하는 multi-stream, 또 Many-Me, Flash, Double Take, Versus, 50-50, Timelapse, Studio 360, Tiny Planet, Many-Me Video, Magic Edge, Clone Trail 이렇게 여러 가지 재밌는 기능이 많아요. 이를 통해서 예를 들어 요새 틱톡 많이 하죠. 틱톡 영상을 제작하시는 분들이 그 짧은 30초 영상을 만드는데 2시간, 3시간 이렇게 많은 시간을 소비하신다고 하는데 이 피보팟의 preset 기능을 이용하면 따로 편집을 할 필요 없이 충분히 재밌는 컨텐츠들을 만들어줍니다. 따라서 내가 뭐 전문 촬영 장비나 편집 tool, 편집 센스 이런 게 부족해도 이 피보팟만 있으면 재밌는 영상을 5분이면 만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세 번째 이유입니다. 영상통화나 화상회의. 우리에게 처음에는 생소했지만 어느새 익숙해져 버린 화상회의. 이를 위해서 Pivo에는 Pivo Meet와 Present가 있습니다. Pivo Meet은 영상통화 기능의 앱인데요. 피부가 없는 사람과도 URL을 통해 영상통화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Pivo는 여전히 나를 졸졸 따라다니겠죠. 또 Pivo Present는 파워포인트 같은 강의 자료들을 사용할 때 이 구석에 제 얼굴을 따라다니는 조그만 화면이 나오게 되는 그런 기능입니다. Pivo Tour는 가상 투어를 위한 앱으로 마치 road view와 같이 건물 내부를 촬영하여 부동산, 시설관리 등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비대면 강의, 학교 수업 또는 원격 회의 같은 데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겠죠.
네 번째 이유입니다. 주변 기기들과의 활용. 앞서 보여드렸듯이 Pivo에는 너무나 많은 액세서리들이 존재합니다. 무선 리모컨, 360도 거치대, 스마트폰 거치대, 또 고프로 거치대까지 이렇게 여러가지 다른 기기들과 호환이 되는 액세서리들을 통해서 단지 스마트폰뿐만이 아니라 다른 여러가지 기기들도 함께 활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자신의 카메라를 얼굴을 트래킹하면서 사용하고 싶다, 그렇게 했을 때 이 Pivo 위에다가 레일을 연결한다든지 고프로를 연결해서 자신의 카메라를 통해서 트래킹 기능을 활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뿐만이 아니라 지금도 열심히 개발 중인 여러가지 액세서리들을 제가 봤어요. <laughs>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지만 하여튼 여러가지 액세서리들을 꾸준히 개발 중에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이유입니다. Pivo는 작고 가볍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기본적으로 제공된 여행용 파우치에 Pivo를 넣고 큰 부피나 무게를 차지하지 않고 언제 어디서나 Pivo를 들고 다니면서 촬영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특히 여행 블로거들이나 여러 장소들을 옮겨 다니면서 촬영을 하시는 그런 분들에게 이 Pivo는 가볍고 휴대성이 좋기 때문에 전혀 부담이 되지 않는 그런 기기입니다. 자, 지금까지 Pivo의 여러가지 특징과 관련 앱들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간략하게 보여드렸습니다. 제품을 제공받았다고 너무 광고같이 보였다고요? 물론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가끔씩 내가 그렇게 빠르게 움직이지도 않았는데 트래킹을 놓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추적하는 물체가 빨리 움직이면 그만큼 화면이 흐려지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detection을 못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제 Pivo가 돌아가는 속도가 물체가 움직이는 속도를 따라잡지 못해서 대상을 놓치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이런 경우들을 항상 저희는 유저 데이터와 리뷰들을 모으면서 항상 피드백을 하는데요. 너무나 많은 변수들이 있어요. 휴대폰 기종도 다 다르고 사용하는 환경, 피부의 높낮이, 주변 밝기, 주변 배경과의 구분, 이렇게 너무나 많은 환경들 사이에서 똑같은 성능으로 트래킹을 하기는 쉽지가 않죠. 그렇지만 이건 분명히 머신러닝 기반으로 작동하는 기술입니다. 그 말은 뭐냐? 유저 데이터들이 많아지고 우리가 학습을 계속할수록 이 트래킹의 성능은 점점 개선될 거라는 말입니다. 또 하나의 단점은 다소 부담스러운 가격이라는 것입니다. 현재 사이트에서는 한화 기준으로 피보 레드는 13만원대, 피보 실버는 17만원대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사실상 그냥 거치대라고 생각을 하면 비싸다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단지 이 거치대를 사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와 관련된 어플을 항상 개발을 하고 있고 그에 대한 업데이트를 꾸준히 하고 있기 때문에 단지 일회성 소비가 아닌 한번 구매를 함으로써 점점 더 다양하고 많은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Pivo에 대한 리뷰를 마쳤습니다. 어떠셨나요? 조금 매력적으로 다가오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저게 뭐야 하시는 분들도 아직 있으실 거예요. 그러나 제가 이 Pivo를 강추드리고 싶은 분들은 바로 저와 같은 1인 크리에이터 분들이에요.
특별한 전문적인 촬영 장비도 없고 전문적인 편집 실력, 그런 것들이 부족한 1인 크리에이터들은 항상 좋은 툴과 기기들을 찾죠. 그런 분들에게 있어서 이 Pivo는 여러 가지 기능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많은 기능들이 개발이 되고 또 그에 따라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점점 더 많아지기 때문에 1인 크리에이터들에게 강추하고 싶습니다. 저도 Pivo를 사용하면서 재밌는 영상들을 많이 찍었거든요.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이며, 뭔가 나는 새로운 컨텐츠를 만들어 보고 싶다, 아니면 뭔가 좀 특이하고 신박한 아이템, 또 발전 가능성이 있는 그런 아이템을 찾고 계시는 분들은 이 Pivo를 고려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준또미였고요. 앞으로 많이 밀렸던 브이로그 영상들, 또 다른 여러가지 평소에 생각해뒀던 컨텐츠들이 진짜 많은데 편집만 미뤄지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그것들을 최대한 빨리 준비해서 또 여러분께 다양한 컨텐츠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